이 부분을 하다가 말았던 것 같은데 이게 옛날 집이랑 똑같은 것 같은데? 옛날 집에서 2층 침대 빠지고 다시 들어온 것 같아요. 그러면 짐을 바로 풀어보도록 할게요. 주사위. 이거는 조각상 같은 건데 여기다 올려놔야 되겠다. 책도 있다, 책. 뭐야 이거? 이것도 옮겨진다. 아, 이거 저번에 그 맨 처음에 시작했던 그 강아지 포스터인가 봐요. 두꺼운 책. 우쿨렐레, 우쿨렐레. 오, 여기 위에도 올릴 수 있어요. 오, 좋아, 좋아. 돼지 인형. 우와, 이거는 처음 시작했을 때부터 계속 있었던 것 같은데? 아, 이거는 대충 모양을 봤을 때 이거 배 따뜻하게 해주는 보냉팩 같은 건가 봐요. 이런 거 빼주고. 이건 뭐지? 아, 이건 게임 그거 하는 건가 봐요. 아, 아니 사진을 집어넣어야 됐었나 봐요. 무슨 일이 있었나 봐. 그러면은 완성! 어디 보자. 예전에는 이 방이 꽤 크다고 생각했는데, 아, 역시 어른이 된 주인공이 여기 다시 돌아왔나 봐요. 오, 이번엔 좀 더 방이 커지고 물건이 두 개로 바뀌었는데? 뭐야 이거. 설마 전 남친이랑 헤어지고 부모님 집에서 살다가 현 남친을 잘 만난 건가? 한번 이 물건 빼면서 한번 보도록 해볼게요. 에펠탑, 피사의 사탑, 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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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셔틀버스? 런던행 버스입니다. 게임기! 게임기가 두 개. 저번에도 두 개였는데 이번엔 뭐지? 이건 또 뭘까? 여기다 넣어놔야 되겠다. 뭔가 CD 넣는 그런 거 같은데? 어? 여기에 아마도 제 추측이 맞다면은 그 비디오 그거란 말이에요? 그 게임기? 그러면 책을 여기로 옮겨. 여기다 하는 게 아니라 여기다 해야 되겠다. 어? 오! 더 깊숙이 들어가진다. 깊숙이. 여기다가도 넣고 여기다가도 세울 수가 있나 봐요. 아닌데? 뭐야 이거? 한번 세워놔야 되나?
욕실. 욕실 되게 깔끔하면서 뭔가 빈티지 있다. <laughs> 우산걸이. 우산걸이란다. 이 수건걸이하고, 수납장이 더 많아졌다. 좋다, 좋다. 여기다 다 넣어버리면 되겠다. 빗부터 넣어. 이런 거 다 넣고 싶었음요. 여러분들, 제 맘 압니까? 모르신다고요. 어쩔 수 없는 거지요. 향수. 휴지. 파우치? 해충 박멸! 이거는 주방에도 해야 되지 않나? 이런 거는? 왜냐면 주방에 벌레가 많이 나오니까. 주방 먼저 합시다. 이거 뭐지? 컵 받침대인가? 응, 그런갑다. 아니면은 이런 건가? 아니, 아니야. 컵 받침대가 맞는 것 같아요. 완성! 뭐야, 저 스티커 누구랑 안고 있는 거야? 힘들었지만 그래도 점점 그럴듯해지고 있어. 2018년. 헉, 우와, 집이 더 커졌는데? 위층도 있어. 와, 이번에 할 일이 많다. 애기방도 있다. 큰일 났는데?
헐, 여러분들 대박. 이 돼지 인형 아기를 새로 낳았으니까 그 돼지 인형을 새로 사줬어요. 대박. 완전. 아, 이러면은 내 옛날 애착 인형이 내 애착 인형이 내 자식한테 주면은 너무 좀 뭉클할 것 같다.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많아? 돼지 삼형제. 책이 똑같은 게 너무 많은데? 설마 이 사람이 출판한 건가? 그래서 샘플 같은 거를 가지고 있는 걸 수도 있겠다. 잠깐만, 이거 책상 겁나 비싼 건데 이거? 높이 조절할 수 있는 거? 대박, 성공했네. 아, 맞네. 이 드로잉 핀 게 있는 것 자체가 약간 그림 동화책 만드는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대박이다. 아, 진짜. 이게 뭐야, 왜 이렇게 많아. 잠시만.
와, 드디어 이렇게 끝났습니다. 그러면은 오늘은 이 방으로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에 또 재밌게 돌아보도록 할게요. 프로페셔널을 위한 프로페셔널한 공간.
The moving truck pulls up, there's a knock on the door. Now all your stuff is here, in boxes on the floor. You open up a box, there is so much to do. I open up my heart, this is now a home for two. Your houseplant brightens up the dreary windowsill. Your blanket keeps us warm in the evening chill. We pull your favorite mug out of the packing foam, stick magnets on the fridge, and we make this house a home. You put our photo on the shelf. I smile to myself. You cut the tape with my Stanley knife and we unpack your life. We unpack your life. Slowly, slowly our things combine. Your favorite stuffed toy right next to mine. Our prized possessions in a prime location on the bedroom shelf. I smile to myself. You cut the tape with my Stanley knife and we unpack our life. We unpack our life. I smile to Myself. You cut the tape with my Stanley knife and we unpack our life. We unpack our life. We unpack our life.